네.
이거는 정말 간단해요.
음.
돈도 안 들어가요. 근데 본인네들이 노력만 하시면 이루어져요. 안녕하세요. 용궁신당입니다.
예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선생님 혹시 짝사랑 혹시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?
해봤겠죠. 왜 안 해봤겠어요?
그렇겠죠?
<laughs>
네. 아마 뭐 인간인지라 뭐 정말 좋아하는 어떤 상대가 있으면 짝사랑을 해보는 건 다 당연한 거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
그렇죠.
근데 이 짝사랑을 조금 더 이루어질 수 있게끔 하는 어떤 이런 방법들이 좀 있을까요?
제가 이 얘기를 오늘 왜 해드리려고 하냐면, 요즘 들어서 20대 중반, 후반 여자 손님들이 유독 되게 많아요, 제가.
네.
근데 다 사랑 때문에 와.
음,
사랑 타령 때문에.
사랑 타령이요.
좋아하는 사람이 있는데 어떻게 하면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? 아니면 내가 헤어졌는데 어떻게 다시 돌아오게 할 수 있을까요? 선생님, 나는 왜 나는 좋아하는데 그 남자는 나를 좋아해 주지 않죠? 하고 물어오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단 말이에요. 사랑만 하기에도 안타까운 나이잖아? 정말 꽃길만 걸었으면 좋겠는데 이런 걸로 자꾸 문의를 해 오시니 답답하기도 하고 조금 도움을 드리면 좋지 않을까 해서 오늘 얘기를 해드리는 건데, 이거는 정말 간단해요.
네. 음,
돈도 안 들어가요. 근데 본인네들이 노력만 하시면 이루어져요. 왜 밖에 나가면 나무 많잖아요. 그죠?
네네.
나뭇잎 있잖아.
네.
나뭇잎 두 장만 있으면 돼요.
아, 그래요?
응. 한쪽 나뭇잎에 본인의 사주랑 성함을 적으시고 또 다른 나뭇잎에 상대방의 사주랑 성함을 적으세요. 짝사랑을 할 경우면 사주를 모르실 수도 있잖아.
네네.
근데 요즘 페이스북이든지 인스타든지 하면 다 생일은 나오거든.
그렇죠.
그래서 그거를 적으셔서 사주와 사주끼리 붙이세요.
<laughs>
이거를 풀로 붙여도 되고 붙여도 되는데 이게 이루어질 때까지는 보관을 조금 해 두셔야 되시거든요.
혹시 그렇다면 그 나뭇잎이 싱싱한 걸로 좀 해야 되나요?
그렇죠. 죽은 나뭇잎으로 하면 무슨 기운으로 죽은 기운 넣을 수는 없잖아. 이게 보관을 할 때 <clears throat> 나뭇잎이다 보니까 보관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, 어렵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코팅하세요. 코팅해서 그만큼 자르셔서 지갑에 넣고 다니시든지, 아니면 요즘 휴대폰 다 들고 다니시잖아요. 휴대폰 케이스에 넣고 다니셔도 아무 상관없어요. 정말 돈 안 들이고 내가 상대의 마음을 끌 수 있는 비방이기 때문에 한번 해보셔도 나쁘시진 않으실 것 같아요.
네네.
그래서 요거부터 가장 쉬운 방법이니까 저희한테 문의를 하시러 오기 전에 한번 해보시고, 그래도 안 되시면 문의를 하시면 도와드릴 테니 쉬우니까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음, 음, 네네. 너무 이 짝사랑은 일방적이죠.
아파요. 오래 하면 안 돼요.
그러니까 다들 이제 여름인데 여행도 가시고 휴가도 가셔야 되잖아요.
네. 그렇죠.
옆에 짝 하나 두시고 즐거운 여행하시고 즐거운 휴가 갔다 오시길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